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같이 여호수아서 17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너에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너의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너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너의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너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여호수아 15장의 말씀을 통해 갈렙에게 주어진 기업 헤브론이 어떻게 약속대로 성취되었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 기럇 세벨을 취하고 갈렙의 딸 아브사가 샘물을 구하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우리는 이를 통해서 믿음의 약속이 한 가정을 넘어 다음 세대 안에서 이어지고 확장되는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여호수아 16장과 17장 전반부는 요셉 자손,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기업을 분배받는 과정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두 지파는 상대적으로 다른 지파들보다 큰 규모였기 때문에 넓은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정작 그 땅에는 여전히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주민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땅의 분배는 이루어졌지만 실제 정복과 순종의 완성은 아직 남아있는 상태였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서 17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나와 우리는 큰 민족인데 왜 기업이 이것뿐입니까? 라고 호소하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요구에 대해 전혀 다른 관점으로 응답하고 있죠. 너희가 이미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미 받은 기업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요셉 자손은 자신들이 큰 민족인데 기업이 너무 적다고 여겨 여호수아를 찾아가 항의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말을 잘 들여다보면 그들에게는 이미 받은 땅의 잠재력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부족함만 보는 시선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들의 요구에 이렇게 말하죠. 너가 큰 민족이라면 스스로 산지로 올라가 그 땅을 개척하라. 이 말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더 많은 땅을 하기 전에 이미 받은 땅을 믿음으로 개척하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러자 요셉 자손이 다시 말하죠. 그 산지는 좁고 평지에는 철병거를 가진 강력한 가나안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라 싸우기 두려우니 다른 땅을 달라는 요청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더 많은 땅을, 더 많은 분깃을 요구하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명확하게 말합니다. 너는 큰 민족이고 너가 능력이 있으니 그 산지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비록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 가운데 있어도 너희들은 반드시 그들을 쫓아내게 될 것이다. 여호수아의 이 대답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더 많은 땅을 요구했던 이유는 실제로 땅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믿음의 시선이 좁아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두려움이나 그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지 않고 그들이 가진 믿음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들려줍니다. 하나님은 더 달라 하기 전에 이미 주신 것을 믿음으로 살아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요셉 자손은 분명 큰 지파였습니다. 분깃도 받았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땅이 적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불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땅을 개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작아 보였던 것입니다. 숲을 일구는 수고는 피하고 싶었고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을 상대하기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더 달라라고 말했던 것이죠. 이때 여호수아는 다른 관점을 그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가 큰 민족이라면 너에게 주어진 산지부터 개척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더 좋은 조건, 더 많은 여유, 더 큰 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기에 합당한 충분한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주셨고 그 은혜를 믿음 가운데 펼쳐가며 이 땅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자리는 평안을 누리는 것을 넘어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리입니다.
신앙은 환경이 좋아질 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금의 자리에서 두려움을 넘어 믿음으로 개척할 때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요셉 자손이 철병거 앞에서 머뭇던 것처럼 우리도 삶 가운데 두려움 앞에 멈춰서기 쉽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었다. 그러니 두려움보다 내 약속을 바라보고 걸어가라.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이 권면처럼 두려움 대신 주님의 약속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를 통해 진정한 리더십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이 큰 땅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큰 지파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런데 동시에 무엇을 알고 있었냐면 요셉 자손이 큰 땅을 요구하는 이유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요구가 단순한 욕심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과 믿음의 흔들림에서 나온 것임을 리더로서 분별했던 것이죠. 그렇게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요셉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꾸짖거나 책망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왜 이렇게 욕심이 많느냐라고 말하지 않죠. 대신 그들이 다시 믿음을 붙잡도록 돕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가운데 리더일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너는 큰 민족이다. 너에게 능력이 있다. 비록 가나안 족속들에게 철병거가 있더라도 반드시 쫓아내게 될 것이다. 여호수아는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짚되 그들을 다시 정체성과 약속의 자리로 이끄는 리더였던 것입니다. 그는 두려움에 빠진 백성을 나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미 주신 힘과 약속을 다시 기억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여호수아 같은 리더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은혜를 체험한 자들로 사람을 꺾는 리더가 아니라 믿음을 일으키는 리더. 이러한 리더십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리더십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리더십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아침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가진 것 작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것으로 인해 우리가 힘써 이 하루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누군가의 의지를 꺾으며 힐난하는 리더가 아니라 세워주며 격려하는 리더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